강아지 건가? 강아지 건가 봐. 노란색도 있어. 어떡하지? 뭘 살라고 하는데 뭔가 세트로, 어머, 여기 있다. 헉? 어떡해. 저랑 루비랑 이거 5,000원밖에 안 해요. 이거랑, 근데 너무 어지러워. 이거 해야 되나? 어떡해. 너무 귀여울 것 같죠? 이걸로 해서 사진 찍을 거예요. 헉? 검정색도 있네. 어떡해, 귀여워. 어떡해, 파란색 할까, 이렇게? 아니야. 빨강색. 동대문 왔습니다.
근데 예쁘다.
얘는 뒤에가 비치거든? 괜찮다. 4,500원.
아, 정가야?
이게 1야드에 4,500원. 근데 너무 빳빳해. 내가 원하는 게 딱 이건데. 그럼 이거 살까?
한 번 더 돌아보자. 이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 이 검은색. 그치? 약간 오묘하?
그러게.
되게 이거 봐봐. 이거 부드러워. <laughs> 이건 가죽?
스르륵?
여기 봐봐. 엄청 많아. 쌓여있는 거. 이게 다 종류가 달라.
네.
들어왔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기 그러면은 내가 줄 건 없고요.
네.
혹시 이거 드시나요?
뭐예요?
뭐야?
하리보.
와!
하리보 두 개씩. 집이 멀죠?
와, 네, 헐.
예, 뭐 집이 머니까.
멀리서 왔어요.
예, 그러니까 두 개씩이면은.
항상 이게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저도 좋아해요.
근데 영상이 예쁘진 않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여워, 근데. 약간 내 스타일이야.
엄청 반짝거리네.
진짜 예쁘다, 이거 색깔. 어디에 쓰는 거지?
언니랑 나랑 스타일 똑같아, 색깔 같은 거는.
아, 그래?
아, 뭐 아니란 말고.
약간 채도 낮은.
알았어, 아니면 말어.
가영아, 왜 여기 걸려있어?
어? 아, 이거 사실 내가 목욕하다가 목욕하다가
뽑은 거야? 아, 징그러워, 근데. 아, 징그러워. 그렇게 얘기하니까 징그러워.
아, 귀엽죠.
진작에 받아쳐.
와, 여기 근데 진짜 많다, 이런 거.
응.
이게 리본이라고?
신기하지?
되게 뻣뻣한데?
아, 그거네. 이거. 여기 위에.
어, 이거 예쁘지 않냐?
어디? 오, 예쁜데?
약간 느낌 있어, 뭔가. 이 투명도 예쁘다.
난 이것도 예쁘다, 이거.
깨짐주의. 이거?
아니, 이거.
얘?
아니.
<laughs> 뭐?
아니.
이거?
어.
아, 미안. 아, 이제 알았네.
아, 진짜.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이거야, 이거.
아. 와, 진짜 신기해.
그치.
여기도 되게 많다.
그치. 여기 안쪽 봐봐. 되게 색깔 예쁜 실 많아.
우와, 저거 예뻐.
그쵸.
저 약간 초록색.
응, 되게 많아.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찾아주시고 그래.
진짜 많다. 이것도 뭔가 예쁜데.
이거는 작은 실.
오.
여기서 한번 샀었어.
이런 색깔 처음 봐, 약간.
뭐?
요런 약간 회색인데 하늘색 섞여있는?
예쁘지?
어, 예쁘다.
여기 언니 머리 조심해야 돼.
응, 알았어.
아,
한번 느낌 봐드릴게요. 너무 과해요. 이 정도까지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셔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찍을 줄 아시죠? 하나, 기계 쭉 당겨봐요. 쭉, 쭉, 쭉 끝까지, 끝까지 쭉. 오케이.
아, 완전 도착인데요?
찰칵.
거의 디스패치.
그쵸?
근데 이렇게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그쵸? 이게 300mm까지 가는 거예요.
네.
얘가 자체가 너무 무거워.
진서가 이거 뭐 떨어져 있는데 이거 뭐냐?
카메라 자체가 무거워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야, 열쇠야, 열쇠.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
카메라 자체 들어가지고.
600mm 거야. 이거 제가 꽂아놔라. 열쇠가 없으면 안 돼.
헐.
디스패치 같지?
이렇게 된다고? 거의 저 건너편까지 찍을 수 있겠는데?
크기는 뭐 무게는 거의 비슷비슷하죠?
근데 다른 렌즈보다 확실히 아웃포커싱이 잘 안 되긴 해요.
얘는 밀어서 찍어야 돼요. 줌을 밀면 제일 많이 할수록 이렇게 날아가요.
아.
그냥 가만히 있을 때보다 줌을 밀어서 좀 가까이 찍어볼게요. 그러면 얘 밀어서 되는 거예요.
거의 다른 렌즈.
어, 괜찮다.
나쁘지 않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우와, 오.
아. 오.
신선한 반응인데?
오.
어, 뭔가 기분 좋아.
오, 냄새도 약간 기분이 좋아.
냄새가 조금, 어. <laughs>
네, 이 냄새가 좀 비슷해요. 석유 냄새.
그러니까. 이 냄새가 좋다고?
그 약간 주차장 냄새.
예. 지하주차장.
그 약간 새집 냄새. 이사했을 때.
딱 그 냄새 나죠.
그게 좋아, 너는?
아, 그냥 연하게 나면 좋지.
왜 몸에 기생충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뭔 소리야?
아니, 그런 썰 있었어.
아, 그런 소리 있었어요.
응, 응,
아.
제가 옛날에 그거 석유 좋아해가지고.
응.
아니, 뭐.
아, 있어, 진짜로.
아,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맞아.
약을 좀 먹어야겠네.
그러니까.
<laughs>
진짜 풀지 마. 아, 왜 그래?
되게 응원 소리 안 누가 방귀 소리를 내었는가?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너무 강렬한데.
아, 막고 있어.
왜? 아, 아니, 조금 좋을 것 같기도 해.
뭐야. 아니, 지금 허리띠를 묶어놨잖아, 지금.
봉인시켰어.
아. 어, 뭐야? 오, 저거 어떡해? 아니, 허리가.
근데 봉인 별로 안 힘들어 보여.
아. 아, 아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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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와, 방금 웃었어. 너무 잘생겼다. 아, 잠깐만.
응원 소리 안